열렬히 사랑했던 그 시절 우리의 전부. 찬란하게 빛나는 아이돌 루나의 연대기를 모아보자.
오늘 열전의 주인공은 아시아의 등용문 슈퍼주니어입니다. 슈퍼주니어는 데뷔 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십이 조 대형 그룹이 탄생한다는 기사와 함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데뷔 전부터 최고의 이슈로 떠오른 그룹입니다. 그러나 정식 그룹이 아닌 프로젝트 그룹으로 삼 개월 동안 슈퍼주니어 공오로 활동하는 프로젝트형 그룹이었으며 이천오 년 십일월 육일 음악방송에서 트윈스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큰 주목에 비해 데뷔곡인 트윈스는 정통 에스엠피 장르의 곡으로 사회 비판적인 가사와 강렬한 기타 사운드가 대중들에게 접근되기 어려워 좋은 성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트윈스 활동을 마무리 후 후속곡인 Miracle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트윈스와 다르게 Miracle은 슈퍼주니어 공오의 밝고 생기발랄한 모습을 뮤직비디오와 무대에서 보여주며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순위는 아쉽게 이 위에 그치지만 Miracle 활동으로 인해 대중들에게 슈퍼주니어 공오가 인식되었습니다. 몇 년 후 한 리얼리티 방송에서 리더 이특은 후속곡 Miracle이 성공하지 못하면 그룹 해체를 할 수 있다는 회사의 일방적인 통보를 받은 적이 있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당시 멤버들 간의 높은 유대감과 잦은 예능 출연으로 전세계 팬층을 확보한 슈퍼주니어 공오는 규현을 마지막 열세 번째 멤버로 영입함으로써 정식 그룹으로 전환하고 팬클럽 엘프를 창설하게 됩니다. 이 당시 멤버 규현은 연습생 생활을 이 개월 정도 하고 슈퍼주니어 멤버로 합류하게 되었는데 이 개월이라는 짧은 연습 기간의 이유로 일부 팬들의 반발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의 추가 멤버는 없다는 이수만의 선언과 규현의 뛰어난 실력을 보여줌으로써 팬들에게 차차 사랑을 받게 됩니다. 십삼 인조로 재탄생해 첫 앨범을 발표하게 된 슈퍼주니어. You는 강한 비트가 인상적이며 화려한 퍼포먼스로 주목을 받은 곡입니다. 당시 같이 활동을 했었던 신화, 버즈, 별, 업타운을 제치고 에스비에스 생방송 인기가요에서 뮤티즌송을 차지하며 음악방송에서 첫 일 위를 하게 됩니다. 첫 일 위 이후에도 엠카운트다운에서 두 번, 인기가요에서 두 번 더 일 위를 하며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고 유로 총 다섯 번의 일 위를 하게 됩니다. 이천육 년 팔월 십일, 희철은 같은 멤버 동해의 아버지 장례식에 참석한 후 서울로 올라가는 길에 매니저의 시야 확보 실패로 교통사고가 나며 중상을 입게 됩니다.
대퇴부 골절 진단을 받고 철심 일곱 개를 다리에 박는 대수술 끝에 재활에 돌입했으나 장애 판정을 받고 향후 슈퍼주니어 안무에서 격한 동작은 제외한 채 활동했습니다. 이천오 년 데뷔 후 슈퍼주니어는 엠케이엔에프 그룹 부문 신인상, 서울가요대상 신인상, 골든디스크 신인상, 가요대전 신인상, 아시아 최고 신인상 부문에서 수상하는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전에 교통사고를 좀 크게 많이 크게 나셨어요.
슈퍼주니어 멤버 이특, 신동, 은혁, 규현은 스케줄을 마치고 숙소로 가던 도중 차량이 전복하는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혼
멤버 신동, 은혁은 경상을 입었고 리더 이특은 중상을 당하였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하지만 막내 규현은 차 밖으로 삼십 미터가량 몸이 튕겨나가 멤버들 중 가장 크게 다쳤습니다.
누구 규현 그 저 매니저 매니저 박.
사고 직후 강남 성모병원 응급실로 옮겨져 열세 시간여의 응급처치를 끝난 후에야 중환자실로 옮겨졌습니다.
갈비뼈가 부러져서 폐를 찌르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사분들이 저희 부모님과 저희 회사 관계자분들께 오셔서 이 아이가 지금 곧 죽을 것 같습니다.
가슴과 골반에 큰 부상을 입었고 갈비뼈가 부러져 출혈이 발생해 기흉까지 생겼을 정도로 부상은 심각하였습니다.
수상태 어머, 어떡해.
가장 부상이 심했던 규현은 삼 개월 만인 칠월 육일에 퇴원하게 되지만 퇴원 당시에도 스스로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걷는 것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병원에 한, 한 삼, 사 개월 입원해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이다. 이 정도 된데. 깨어나기 전에 이제 갈비뼈가 다 부러져서 폐를 찌르고 막 이런 상황이었대요.
규현은 팔월 이십삼일 미니홈피를 통해 사진과 근황을 올리며 팬들에 대한 그리움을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걸 좀 어떻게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영화사업 진출작인 꽃미남 연쇄 테러 사건은 늘파란 외국어 고등학교를 배경으로 댄스그룹 울트라주니어의 리더 희철, 유도부 주장 강인, 학생회장 시원이 각각의 이유로 테러당하기 직전에 돌입하는 스토리를 그린 코미디 영화입니다. 첫 회 촬영 후 멤버들의 교통사고로 인해 촬영을 중단하고 배역을 교체해야 하는 위기가 있었지만 잘 극복 후 촬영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총 다섯 곳의 학교에서 촬영을 진행하였는데 촬영 장소를 구하는 과정에서 장소 대여해주는 것을 여러 차례 거절당하다 슈퍼주니어의 사진, 사인 등을 주어 순조롭게 대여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슈퍼주니어의 돈돈은 일 년 삼 개월 만에 선보이는 정규 이 집 앨범이었습니다. 돈, 가식 등 변질된 인간의 욕구로 왜곡된 사회가 아닌 아이들의 순수함을 지켜줄 수 있는 모두가 꿈꾸는 세상을 만들자는 메시지를 가사에 담은 곡입니다. 하지만 빅뱅의 거짓말, 원더걸스의 Tell Me에 밀려 음원 차트에서 큰 성과를 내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십육만 장의 앨범을 판매하여 이천칠 년 음반 판매량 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세 번째 정규 앨범 쏘리쏘리는 교통사고를 당해 무대에 참여하지 못하였던 멤버 규현이 참여하면서 완전체로 일 년 삼 개월 만에 발표한 앨범입니다. 슈퍼주니어를 현재의 한류 제왕으로 만들어준 세계적인 댄스곡이기도 합니다. 뮤직뱅크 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데뷔 후 뮤직뱅크에서 처음으로 일 위를 하게 됩니다.
슈퍼주니어는 You 이후 삼 년 만에 인기가요에서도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게 되고 멜론 연간 차트 구 위는 물론 대만 음원 차트에서 약 이 년 육 개월인 백이십일 주 동안 일 위를 할 정도로 해외 반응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녹음 전 가이드 버전을 듣고 멤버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심하게 갈렸는데 멤버 이특, 희철, 예성이 이 노래를 가장 싫어했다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너라고는 쏘리쏘리 이후 이 개월 만에 활동한 정규 삼 집의 리패키지 앨범 활동곡입니다. 발매 이틀 전 뮤직비디오가 유출되어 선공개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곡은 음원 차트에서 큰 두각을 보였고 멜론 연간 오십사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열세 명의 멤버가 참여한 마지막 앨범입니다. 슈퍼주니어 멤버 강인이 폭행 사건으로 입건하게 됩니다. 새벽 세 시경 지인들과 술을 마시던 도중 방을 잘못 찾아온 일반인이 만취한 상태로 멤버 강인 일행에게 행패를 부렸고 술집에서 나와서도 폭행과 욕설이 계속되자 강인이 방어 차원에서 뿌리치게 되는데 나중에 이러한 행위가 폭력가담으로 인정되어 기소유예 처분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아시아송 페스티벌 출연 금지, 앙드레김 패션쇼 메인 모델 일이 취소되는 등 당시 스케줄에 불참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사건 발생 후 언론의 관심은 강인 씨의 향후 행보에 집중되고 있는데요. 당초 예정되었던 홍콩 공연만을 소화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고 있다는 강인 씨.
그 이후 강인의 스케줄이 전면 중단되고 자숙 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십팔 일 홍콩 공연에서는 결국 눈물을 보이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있는 거죠. 아, 옛날에도 내가 사고가 났었는데 도망갔다 다, 나중에 나타나니까 별로 큰 어떤 그 이 법적인 조치를 받지 않고 잘 넘어갔다.
멤버 강인이 폭행 사건 한 달 만에 음주 뺑소니 사고로 물의를 일으키게 됩니다. 정지되어 있던 차량을 받고 도주하였으나 뒤늦게 관할 경찰서로 가 자수를 하였습니다.
이런 기억에 남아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이번에도 또 다시 뭐 사라졌을 가능성도 있는 거고.
이 사건은 벌금형이 내려졌으며 이후 강인은 팔 개월의 자숙기간을 가지고 군입대를 결정했으나 부피성 입대라며 비난 여론이 상당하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강인 씨 말에 따르면 가로등이 완전히 넘어질 정도로 굉장히 큰 사고였는데.
멤버 한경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 정지를 신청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 부존재 확인 소송에서 승소를 하였으며 이천구 년 위해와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하고 본격적으로 중국 활동을 하며 배우와 가수로 모두 성공을 거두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 년에 멤버들 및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 연락이 두절되었으나 이천십구 년 상하이에서 열린 행사에서 우연히 만난 김희철과 대화를 나눈 모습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미인아는 정규 삼 집 쏘리쏘리 이후 일 년 이 개월 만에 발표된 정규 사 집 앨범입니다. 한경은 소송, 기범은 연기 준비, 강인은 군입대 준비로 인해 멤버 구성에 변화가 생긴 채 활동을 하였습니다. 앨범 선 주문량을 이십만 장 돌파하고 사십여만 장의 앨범을 판매하여 연간 음반 판매량 일 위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각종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뮤직뱅크와 인기가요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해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일 위 앵콜 공연에서는 규현 없이 활동해 미인아 대신 규현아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미인아 활동을 마무리하고 한 달 후 리패키지 앨범인 너 같은 사람 또 없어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슈퍼쇼 쓰리 준비 때문에 삼 주라는 짧은 시간 활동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 가온 앨범 월간 차트 일 위, 이십팔 주 차에는 이천십 가온 앨범 주간 차트에서 일 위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달달한 가사 때문에 팬덤 내에서는 팬송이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팬들 사이에서 슈퍼주니어는 열세 명이라는 인식이 만연했기에 당시 입대를 앞둔 멤버 강인은 북클립 메인 자켓 및 수록곡 여행에 부분 참여하기도 하였습니다. 슈퍼주니어 멤버 강인은 이천십 년 칠월 오일 육군으로 입대를 하게 됩니다. 팬들에게 잘 다녀오겠다는 인사를 남긴 뒤 이천십이 년 사월 십육일에 이십일 개월 만기 제대하였습니다. 슈퍼주니어 T 멤버인 이특, 희철, 신동, 은혁, 강인 구성에서 군입대를 한 강인의 공석에 동해를 투입해 발표한 노래인 똑똑똑은 트로트 장르의 콘서트 전용 발표곡입니다. 디지털 싱글 음원으로 깜짝 공개해 많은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육일 예능 강심장에서 신동이 공개 프로포즈를 하고 상견례 일정까지 폭로했습니다. 국내 첫 상견례돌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정도로 국내가 떠들썩했지만 상견례는 불발. 이후 유부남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하는 등 지금까지 그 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멤버 이특, 희철이 공연을 마치고 입국하자 팬들은 두 사람이 탄 밴을 따라잡기 위해 택시 등으로 뒤를 쫓기 시작했고, 추격전 끝에 팬이 탄 차가 이특과 김희철이 탄 밴을 들이받았으며 그 뒤로도 무려 다섯 대의 차가 추가로 추돌돼 칠중 교통사고가 일어나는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슈퍼주니어의 이특과 김희철이 싱가포르에서 교통사고를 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이특과 김희철이 싱가포르에 입국하자 공항에서 이들을 기다리던 팬들이 두 사람이 탄 밴을 따라잡려다 들이받으면서 실종 교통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당시 싱가포르의 한 언론은 교통사고 소식을
이천십일 년 사월 팔일 새벽 다섯 시경 뮤지컬 삼총사 광주 공연을 위해 이동하던 도중 또 한 번의 교통사고를 겪게 됩니다. 다행히 부상은 크지 않아 검사 후 귀가하여 다음날 스케줄 일부를 정상 소화하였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사일 정규 활동 종료 이후 약 일 년의 공백기를 가진 뒤 이천십일 년 팔월 삼일에 다섯 번째 정규 앨범을 발표하게 됩니다. Mr. Simple은 오직 슈퍼주니어만을 위해 만들어진 에스제이 펑키 장르의 곡으로 Mr. Simple이라는 타이틀처럼 모든 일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열 명이서 활동을 하였고 당시 사회복무요원으로 소집을 앞두고 있었던 희철이 활동 종료를 앞두고 입소하게 되면서 멤버들의 군입대 로테이션이 이 앨범을 통해 본격화되었습니다. 음악방송에서 일 위는 물론 음원 차트에서도 상당 기간 차트에 머물러 이천십일 년 연간 차트 오십육 위에 랭크되는 등 선방하였으며 앨범 오십만 장의 판매고를 올려 동방신기 사집 미로틱 이후 사 년 만에 하프 밀리언셀러를 달성하게 됩니다. 데뷔 십 주년을 오 일 앞두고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일일부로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 또한 일억을 돌파하는 인기를 보였습니다. 희철은 이천십일 년 구월 일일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소해 이 년간 복무를 하며 이천십삼 년 팔월 삼십일 소집 해제되었습니다.
슈퍼주니어 김희철이 이 년여간의 군 대체 복무를 마치고 삼십 일 오전 근무지인 성동구청에서 소집해제됐습니다.
성실히 복무를 한 공로로 상장까지 받았으나 전역 이후 썰전 이 부에 출연해 원래는 교통사고로 인한 지체장애 오 급의 면제 판정이 나와야 했지만 병무청 관계자가 스티브요 사건 이후 연예인들의 병역 문제로 대중들이 민감해 공익으로 지원하는 게 좋을 것 같다며 정중하게 권유해 사 급 판정을 받고 공익으로 가게 되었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모범적인 공익복무 생활을 인정받아 언론도 있기 때문에 정말 철저히 하는데 마지막에 하는 얘기가 사실 어떻게 보면 면제 대상자이다. 이렇게 몸에 이물질이 있고 또 뛰기가 힘든데 희철 씨도 아시죠? 유승준. 이러면서 유승준 씨도 이렇게 되는데 그냥 공익이라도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서 아, 예, 그래야죠. 이러고 갔는데 유승준 씨도 사실 처음에 현역 판정 받았다가 제
정규 오집 리패키지 앨범이자 타이틀곡인 아차는 Mr. Simple 발표로부터 한 달 반의 텀을 가지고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Mr. Simple 활동 중에 사회복무요원으로 소집된 희철과 당시 드라마 포세이돈 촬영 중에 있었던 시원이 부득이하게 앨범 활동에 불참하게 되면서 안무를 팔 인에 맞게 구성하고 원곡에서의 희철, 시원 파트를 방송에서는 성민과 동해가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슈퍼주니어의 네 번째 콘서트 투어 슈퍼쇼 사는 멤버 희철이 오집 활동 중 입소하게 되어 최초로 한 자릿수 인원으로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육 개월이라는 짧은 투어 기간에도 불구하고 무려 이십사 회 공연을 통해 사십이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였습니다. 슈퍼주니어의 디엔이는 다섯 번째 공식 유닛으로 팔십육 년생 동갑내기 댄스 담당 멤버인 동해와 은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슈퍼쇼 사에서 떴다 오빠 무대를 지켜본 이수만이 활동을 제안하였습니다. 그렇게 십이월 십육일 디지털 싱글 떴다 오빠를 발표한 뒤 공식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대만 최대 온라인 음악 사이트 케이케이박스의 한국음악 탑 백 차트에서 사 집 타이틀곡 미인아가 이천십 년 유월 첫째 주부터 이천십일 년 팔월 둘째 주까지 총 육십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최장기간 일 위 신기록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룹 슈퍼주니어가 대만 음악 차트에서 무려 백 주간 일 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슈퍼주니어는 육십삼 주 연속 별 슈퍼주니어 대만에서 무려 백 주간 일 위를 달성하면서 놀라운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요.
또한 오집 미스터 심플이 이천십일 년 팔월 셋째 주부터 현재까지 삼십칠 주 연속 일 위에 랭크되면서 총 백 주
미인아가 육십삼 주 일 위, 미스터 심플이 삼십칠 주 일 위, 총 백 주. 대단하네요.
기록이다라는 얘기 들었거든요.
연속 일 위에 오르는 겹경사가 일어났습니다.
백 주 넘게 큰 사랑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섹시프리의 싱글은 하우스음악과 소울 알앤비를 크로스오버한 soulful 하우스 장르의 곡으로 제목에서도 표현된 섹시하고 자유로운 싱글남들의 성공 스토리를 표현한 가사가 담겨있어 전작인 미스터 심플과 동해의 선상의 성향을 띤 곡입니다. 활동 후반에 개최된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과 싸이의 강남스타일 열풍까지 겹치게 되어 이전에 비해 많은 관심을 받지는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십팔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또다시 연간 음반 판매량 일 위를 달성하여 삼 년 연속으로 연간 일 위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마마에서 올해의 앨범상과 골든디스크 음반 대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섹시프리의 싱글 활동을 종료한 뒤 곧바로 앨범 활동에 돌입하였습니다. 스파이는 전반적인 음원 약세와 일본과 중국을 드나들며 해외 공연 위주로 활동했던 탓에 공식적인 마지막 방송 없이 마무리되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후 육 집 활동 종료 후 리더 이특의 군입대로 인한 부재라는 명목하에 이 년간의 앨범 활동 공백기를 맞이하게 되어 이 년여간 해외 콘서트 위주로 활동하게 됩니다.
군인다운 거수경례로 팬들과 취재진에게 인사.
강인이 또 음주 사고를 냈습니다.
슈퍼주니어의 강인이 술에 취해 여자친구를 폭행한다는 신고가.
성민 씨가 현역 아이돌 중 최초로 첫 품절남된.
네가 오늘 못 올 수도 있다는 거야. 어? 그.
이제서야 너를 찾아냈어.
너의 맘의 문을 열어줘. 그대 내 손을 잡아요.